제주도 더 루시아 카페 한 2시간 전에 와서 라떼 한 잔 마시고 여기 이제 석양이 지는 거를 좀 찍어 보려고요. 아, 이쪽은 또 처음 왔는데 대평리 쪽인데 저기가 주상절리라고 그러더라고. 아, 한번 보겠습니다. 시원하네 이제. 그러니까 카페 루시아. 시원하다. 되게 예쁘게 만들어놨어요 되게. 자, 이제 석양이 슬슬 지고 있네. 이 제주도에는 이쁜 카페들이 참 많더라고요. 지역마다. 올 때마다 내가 몇 군데씩 뭐 구글 검색도 하고 이것저것 알아봐서 이렇게 오는데, 이번에 루시아 카페 처음 왔는데 여기 너무 인상적인 것 같아. 밑으로 내려가 볼까?
겁나게 차요.
너무 멋지네. 시원해지니까 이제 나오셔서 다 사진들 찍고 이렇게. 아, 여기 카페 루시아. 이런 맛에 제주도에 오는 거지. 2025년 7월을 또 제주도의 파라다이스를 또 즐기고 있습니다. 카페 루시아에서. 브라보.